안녕하세요. 스며드는 책 읽는 소리 봄향 김미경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차꽃 곽성숙님의 시수필 일집 차꽃 바람나다 중 한 편입니다. 아버지 윤재철. 뇌졸중으로 쓰러져 의식 점차 혼미해지면서 아버지는 응급실에서 중환자실로 옮겨졌다. 거기서 아버지는 몸부림치며 집으로 가자고 소리쳤다. 링거 주사바늘이 뽑히고 오줌 주머니가 떨어졌다. 남자 보조원이 아버지의 사지를 침대 네 귀퉁이에 묶어버렸다. 나중에는 의식이 없어 아무 말도 못하면서 짐승처럼 몸부림만 쳤다. 팔목이며 발목이 벗겨지도록 집으로 가자고. 고향도 아니었다. 집이나마 창신동 골목길 셋방이었다. 참으로 남일 같지 않은 세계는 읽을 때마다 물이 그득그득 고여오다 결국은 버리지 못하고 주워 올려 꼭 안아보는 시입니다. 중환자실의 공포스런 전율과 그 냉혹한 현장이 그렇고 무조건 제발 집에 가고 싶은 간절하고 절박한 소망이 그렇습니다. 집에 가는데 집에 가고 싶어 죽겠는데 무슨 호화주택이 그립고 궁궐을 원하겠으며 고대 광실이 필요하고 부러웠겠습니까? 오로지 집이면, 우리 집이면 되었지요. 내 가족이 있고 내 물건이 있고 내 손길이 있고 내 자리가 있는 내 집이면, 우리 집이면 되었지요. 우리 아이들과 저는 우리 집에서는 특별한 음이온이 나온다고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서는 식물도 금붕어도 햄스터도 고슴도치도 잘 사는 것이라고 수선을 피웁니다. 다만 그 집으로 가고 싶을 뿐인 거지요. 그럼 아픈 것도 힘든 것도 모두 사라질 것 같은 그 대단한 호기가 부려지고 서글픔이 밀려오는 거지요.
제발 어서 내 작고 복잡한 집에서 어지러졌다고 투덜거리며 청소를 하고 마트를 가고 세탁소를 가고 아이들 손을 잡고 문구사에 가서 사람 좋은 문구점 주인 아줌마와 비누방울 불며 수다를 떨고 싶어 환장을 한 거지요. 염려도 또 다른 사랑임을 알기에 어서 가서 많은 이들의 깊은 염려와 기도를 멈추게 하고 싶었던 거지요. 시인의 아버지도 그랬겠지요. 창신동 골목길 셋방에서 비좁아 터지고 매달 방세 내기에 머리 아프고 시달리는 각박함도 문제 안 되게 오로지 올망졸망 누워 서로의 숨결이며 손길을 느끼고 냄새 맡고 소란 떠는 그런 더운 집에 가는 것이 낫는 일이라고 아픈 정신이 알려주었겠지요. 몸과는 아무 상관없는 정신이 말입니다. 이렇게 뜨거운 시를 쓰는 윤재철 시인을 한 선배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간간이 술잔을 기울이지 않아도 그저 정이 드는 사람이라고. 말도 행동도 조용한 그는 그저 피식피식 웃는 게 주특기라고. 하지만 그의 가슴 안으로 손을 넣으면 그만 확 데이고 만다고. 시인의 가슴은 모름지기 용광로처럼 뜨거운 쇳물로 가득 차 있어야 하고, 시는 찬물에 잘 단련된 강철로 나와야 하며 밀도, 강도, 표면 처리, 휘도, 평활도, 연신율, 전신율 등의 모든 면에서 특급 상태로 그럴 때 완벽한 작품이 되는 것인데 용광로 온도만 높아서는 안 되고 잡것들이 어슷한 용융점에서 녹아들어도 안 되는 일인데 용광로 이후의 냉각, 산세, 압연 과정이 더욱 소중하고 기묘한 것이라고. 바로 그걸 단련해내는 시인의 가슴을 우리는 좋아할 수밖에 없는데 그가 그러하다고 윤재철 시인이 진정 그 길을 걷고 있기에 술 한 잔 기울이지 않는 그 후배를 아끼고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덩달아 무조건 저도 그의 뜨거운 시를 좋아하는지도 모릅니다. 후덕후덕 그의 가슴에 손을 넣어 그 훅 하는 뜨거운 불에 데이면서 말이지요.